일. 갑작스러운 소식, 충격과 애도의 파도. 토요일 아침의 공기는 보통의 주말처럼 느슨하게 흘렀지만 이천이십오 년 구월 육 일 대한민국 온라인 생태계는 단 한 줄의 속보로 얼어붙었다. 대도서관, 본명 나동현 씨가 자택에서 숨진 채 발견됐다. 수많은 시청자에게 밤을 건너는 동안의 위로이자 한국 인터넷 방송이라는 장르의 품격을 끌어올린 대표 주자였던 그가 예고 없이 떠났다는 사실은 곧바로 충격과 상실감으로 확장됐다. 그를 오랫동안 지켜보던 팬들은 물론 동료 크리에이터들 역시 믿기 어렵다 는 말 외에는 달리 감정을 설명할 언어를 찾지 못했다. 이는 한 개인의 부고를 넘어 한 시대의 문화적 궤적을 형성해온 상징이 꺼졌다는 집단적 체감이었기 때문이다. 사건의 골자는 간결하다. 이날 오전 여덟 시 사십 분경 서울 광진구의 자택, 약속 장소에 나타나지 않고 연락이 닿지 않는다는 지인의 신고가 접수되었고 출동한 경찰과 소방당국이 현장을 확인해 비보를 확인했다. 현장에서는 유서가 발견되지 않았고 외부 침입이나 타살을 의심할 만한 정황도 포착되지 않았다. 경찰은 현재까지 확인된 사실관계에 따라 정확한 사인을 규명하기 위해 부검을 진행하기로 했으며 공식 결과가 나오기 전까지 섣부른 단정과 추측을 자제해달라는 입장을 분명히 했다. 이는 유가족과 팬덤을 향한 최소한의 예의이자 사건 보도의 윤리적 기준을 재확인하는 절차이기도 하다. 특히 주변 지인들의 진술에서 심장 관련 통증을 호소한 적이 있다 는 대목이 전해지면서 지병 가능성도 함께 언급되고 있다. 하지만 그 가능성 역시 어디까지나 가능성의 영역에 머물 뿐이다. 수사와 검안은 확정이 아니라 배제를 통해 좁혀가는 과정임을 상기할 때 지금 우리가 취해야 할 태도는 확인된 사실을 중심으로 애도를 이어가며 공식 발표를 기다리는 일이다. 추측의 파문은 빠르고 넓게 번지지만 돌아오는 상처는 대개 가장 가까운 사람들에게 직격한다. 사건의 초기에 이성적 절제를 요청하는 경찰의 당부는 그래서 타당하다. 충격을 배가시킨 것은 그가 비보 직전까지도 누구보다 현재 진행형이었다는 점이다. 사망 이틀 전인 구월 사 일, 그는 서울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디디피에서 열린 이천이십육 에스 에스 서울 패션위크 행사에 참석해 포토월 앞에 섰다. 그날 밤에는 오랜 루틴처럼 라이브 방송으로 팬들과 긴 시간 소통했다. 방송에서 그는 아침부터 헤어 메이크업을 받느라 잠을 많이 못 잤다 고 말하며 피로를 드러냈다. 평소의 활력 위에 스치듯 얹힌 피곤함, 그 사소한 일상의 흔적이 이틀 뒤엔 영영 되돌릴 수 없는 마지막 장면의 전조처럼 회상되고 있다는 사실이 이번 상실을 더욱 쓰라리게 만든다. 이. 마지막까지 왕성했던 활동. 무엇보다 충격을 크게 만든 건 대도서관이 비보 직전까지도 누구보다 활발히 활동해왔다는 사실이다. 사망 이틀 전인 구월 사 일, 그는 서울 동대문 디자인 플라자 디디피에서 열린 서울 패션위크 이천이십육 에스 에스 행사에 참석해 대중 앞에 모습을 드러냈다.
카메라 앞에 그는 여느 때처럼 환한 미소를 지으며 팬들과 인사를 나눴다. 같은 날 저녁에는 평소와 다름없이 게임 라이브 방송을 진행했다. 다만 이날 방송에서 그는 아침 일찍 헤어 메이크업을 받아 피곤하다 라는 말을 하며 피로한 기색을 내비쳤다. 이후 동료 유튜버 고몽은 형이 체력적으로 힘들다고 자주 말하셨다. 쉬는 시간조차 없었다 라며 안타까움을 전했다. 이처럼 누구보다 바쁘고 열정적으로 일해오던 인물이기에 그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팬들과 업계 동료들에게 더 큰 충격으로 다가왔다. 삼. 동료들의 추모와 팬들의 눈물. 비보가 전해진 직후 동료들과 팬들의 애도는 끊임없이 이어졌다. 개그맨 김대범은 에스엔에스를 통해 대도서관은 매우 친절하고 예의 바른 분이었다. 구독자가 많다고 거만하지 않았고 오히려 초보 유튜버들을 돕는 멋진 사람이었다. 왜 이렇게 일찍 하늘나라로 가셔야 했는지 너무 허탈하다 라는 글을 남겼다. 동료 유튜버 고몽은 울먹이며 이렇게 회상했다. 제가 외롭고 힘들 때 대도 형의 방송이 큰 힘이 됐다. 제 인생을 바꿔놓은 유튜브 시작에도 늘 그가 있었다. 이렇게 갑작스럽게 떠나실 줄은 정말 몰랐다. 팬들의 애도는 그의 유튜브 채널과 에스엔에스 댓글창을 가득 채웠다. 믿기지가 않습니다. 십 년 동안 함께 웃고 울었는데 너무 마음이 아픕니다. 내 인생의 롤모델이었습니다. 정말 감사했습니다. 특히 전 부인 윤댕, 본명 이채원을 향해서도 마음이 많이 힘들 것 같다. 스스로도 잘 추스르길 바란다 라는 위로가 이어졌다. 일부 악성 댓글이 달리기도 했지만 많은 이들이 지금은 이 차 가해를 멈추고 고인을 추모하는 데 집중해야 한다 고 목소리를 높였다. 사. 인터넷 방송의 개척자, 대도서관. 대도서관은 단순히 유명한 게임 유튜버가 아니었다. 그는 한국 인터넷 방송의 이미지를 송두리째 바꿔놓은 인물이었다. 이천십 년 아프리카 티비 비제이로 활동을 시작한 그는 당시 난무하던 욕설과 선정적 방송을 거부하고 욕설 없는 청정 방송을 내세웠다. 이후 유튜브와 트위치로 무대를 확장하며 인터넷 방송의 대중화를 선도했다. 특히 아프리카 티비의 갑질 논란으로 생태계가 요동치던 시기에 과감히 플랫폼을 옮겨 성공을 거둔 그의 선택은 후배 크리에이터들에게 큰 이정표가 되었다. 그의 채널은 종합게임 방송이라는 새로운 틀을 제시했고 구독자는 보도 시점 기준 백사십사만 명에 달했다. 무엇보다 그는 업계 선배로서 초보 크리에이터들을 멘토링하며 건강한 생태계를 만드는 데 앞장섰다. 오. 역경의 어린 시절과 자수성가. 그의 삶을 들여다보면 화려한 성공 뒤에 숱한 역경이 있었다. 인천 숭의동의 단독주택 이 층에서 자란 그는 어린 시절 보일러조차 제대로 들어오지 않는 집에서 생활했다. 화장실은 밖에 있었고 가난은 늘 그림자처럼 따라다녔다. 고등학교 시절 아버지가 심근경색으로 세상을 떠나며 집안 형편은 더 어려워졌다. 대학 진학을 포기한 그는 막노동, 편의점, 호프집 아르바이트를 전전했다. 군 복무를 마친 뒤 인터넷 강의 회사에 입사해 기획자로 일하며 방송인의 꿈을 키웠다.
사채업자가 집 문을 두드리던 기억은 그에게 평생의 트라우마로 남았다. 방송 중 노크 소리만 들어도 그때의 공포가 떠올라 힘들었다고 고백한 적도 있다. 그러나 그는 그 경험조차 자신의 서사로 만들어 팬들과 공유했고 많은 이들의 공감을 불러일으켰다. 육. 윤댕과의 인연, 사랑과 시련. 그의 인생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이름은 전 부인 윤댕이다. 두 사람은 이천십사 년 연애 사실을 공개했고 이천십오 년 혼인신고를 마쳤다. 송도의 신혼집에서 함께 방송을 진행하며 유튜브 대표 부부 크리에이터로 불리기도 했다. 그러나 이천십육 년 윤댕이 희귀병인 이가 신장병으로 신장이식 수술을 받으면서 두 사람은 큰 시련을 맞았다. 정식 결혼식을 올리지 못한 아쉬움은 결국 오 년 뒤 웨딩 사진 촬영으로 채워졌다. 이천이십 년에는 윤댕의 과거 이혼 경력과 아들 건우의 존재가 공개되었으나 대도서관은 변함없이 건우를 받아들였다. 그는 책임감 있는 의붓아버지였고 가정의 일원으로서 최선을 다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 그는 생방송을 통해 협의 이혼 사실을 직접 발표했다. 가족보다는 친구로 더 잘 맞는다 는 솔직한 설명과 함께였다. 이별 이후에도 두 사람은 여전히 친구이자 사업 동반자로 지냈으며 반려견과 아들 양육도 원만히 합의했다. 칠. 다채로운 꿈을 품었던 사람. 이천십이 년 구월 삼십일 방송에서 그는 자신의 꿈을 이렇게 털어놓았다. 강연도 하고 싶고 책도 쓰고 싶다. 아이티 기업 씨이오도 되고 싶고 영화 엑스트라로 웃긴 조연도 하고 싶다. 죽기 전에는 내 목소리가 담긴 다큐멘터리를 꼭 찍고 싶다. 이 발언은 단순한 농담이 아니었다. 그는 실제로 방송인으로서 강연을 했고 책을 냈으며 크리에이터라는 이름을 넘어 문화인의 반열에 올랐다. 그가 품었던 수많은 꿈은 차근차근 현실이 되어갔다. 팔. 대도서관이 남긴 유산. 대도서관은 한국 인터넷 방송의 궤적에서 빼놓을 수 없는 인물이다. 그는 방송이 단순한 오락을 넘어 하나의 문화가 될 수 있음을 보여주었다. 그의 콘텐츠는 품격을 끌어올렸고 후배 크리에이터들에게 멘토로서 길을 열어주었다. 그의 죽음은 갑작스럽고 안타까우나 그가 남긴 발자취는 여전히 빛난다. 욕설 없는 방송, 따뜻한 멘토링, 그리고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 그것이 바로 대도서관의 유산이다. 구. 에필로그. 우리가 기억해야 할 이름. 대도서관은 이제 더 이상 새로운 방송을 하지 못한다. 그러나 그의 웃음, 따뜻한 말, 그리고 남긴 수많은 영상은 여전히 우리 곁에 남아있다. 인터넷 방송의 초창기를 함께한 이들에게 그는 단순한 비제이가 아닌 한 시대를 열었던 개척자였다. 지금 이 순간 필요한 것은 억측이나 호기심 어린 추측이 아니다. 차분히 공식 발표를 기다리며 고인의 명복을 비는 것이다. 마지막으로 독자들에게 묻고 싶다. 여러분이 기억하는 대도서관님의 순간은 무엇이었나요? 그 따뜻한 추억을 함께 나누는 것. 그것이 그를 오래도록 기억하는 가장 아름다운 방식일 것이다. 유용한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과 피드백에 감사드립니다. 새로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놓치지 않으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하세요.
후속 알림을 설정해주세요. 영상에서 만나요. 감사하다.